올해는 어린이날이 백 주년이 된다고 합니다. 와, 축하 축하! 올해는 더욱 특별한 어린이날! 가장 기대되는 건 바로 선물일 텐데요. 어린이날 받고 싶은 선물과 주고 싶은 선물은 어떻게 다를까요? 각 순위별로 알아볼까요? 먼저 어른들이 주고 싶은 선물 오 위! 게임기! 정말 의외의 순위인데요. 어린이날 주고 싶은 선물 오 위는 이십육 퍼센트의 응답률을 기록한 게임기입니다. 오 년 전만 해도 게임기는 이 점 오 퍼센트의 아주 낮은 응답률을 보였지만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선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사 위! 학용품! 교재 및 교구 등 학습 관련 제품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의 높은 응답률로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학생의 본분에 맞는 안성맞춤의 선물을 주시고 싶은 엄빠의 마음. 하지만 우리의 입장에선 평소에도 매일 접하는 학용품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삼 위! 완구류! 자동차, 인형, 장난감 등 완구류가 사십구 점 삼 퍼센트로 삼 위에 선정되었는데요. 어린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물이 바로 장난감이 아닐까 생각해요. 어린이날 마트 장난감 코너에서 떼쓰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이 위! 도서! 어린이날 주고 싶은 선물 이 위는 오십이 퍼센트의 높은 응답률을 기록한 도서류입니다. 난, 난 눈을 감아요. 이제 어둠이 밀려오네. 눈이 감기는 독서. 음, 아니죠. 마음의 양식이라고 하죠. 엄빠는 우리가 독서로 인해 좋은 영향을 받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독서를 지루하게 느끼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주 아주 좋은 선물이며 생각보다 재미있는 도서도 많답니다. 문방구티비의 대탐구 시리즈처럼요. 대망의 일 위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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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류! 주고 싶은 선물 일 위는 의류입니다. 무려 육십삼 점 구 퍼센트의 응답률을 기록하였어요. 옷, 신발, 가방 등 의류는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이며 디자인에 따라 너무 이쁘고 갖고 싶은 것도 많아 만족도도 매우 높은 선물이에요. 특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의류를 준비해 주신다면 정말 센스 있는 선물로 킹정! 핵인싸 아이템들로 기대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갖고 싶은 선물은 어떤 것이 순위에 올랐는지 확인해 볼까요? 오 위! 레포츠 용품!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등 레포츠 용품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로 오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야외 활동을 많이 못하기에 이렇게 활동적인 레포츠 용품에 더욱더 눈이 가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특히 자전거 갖고 싶다. 사 위! 완구류! 자동차, 인형, 장난감 등 완구류가 삼십칠 점 육 퍼센트의 응답률로 사 위! 엄빠가 주고 싶은 선물 삼 위였던 완구류! 역시 어린이날 하면 가장 떠오르는 선물답게 엄빠도 우리도 어린이날 선물은 완구류라는 공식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나봐요. 삼 위! 게임기! 닌텐도와 같은 게임기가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삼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솔직히 게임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 누구와도 함께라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는 아주 아주 갖고 싶은 선물인 건 확실하죠. 그렇다고 너무 게임만 하게 되면 등짝 스매싱! 맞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위! 용돈! 받고 싶은 선물 이 위는 현금, 주식 등 용돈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의 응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모든 선물의 최고는 현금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매우 매우 높은 응답률을 기록하는데요. 주는 사람 입장에선 성의 없는 선물이 될 수도 있지만 받는 사람은 용돈으로 사고 싶은 걸 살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 같아요. 대망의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디지털 기기! 스마트폰, 노트북, 무선 이어폰 등 디지털 기기류가 육십이 점 사 퍼센트의 응답률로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요즘 어린 친구들도 스마트폰 없는 친구가 없을 정도로 아주 보급화가 되어 있고 너도 나도 최신 디지털 기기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어요. 왠지 내년에도 이 선물이 일 등할 것 같은 예감! 마지막으로 어린이날 선물만큼이나 중요한 이것! 어린이 보호구역 내 안전수칙 준수, 안전운전입니다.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도 스스로 안전수칙 잘 지키는 거 아시죠? 순위에 공감한다면 좋아요 꾹! 행안부와 문방구티비가 함께 준비한 이벤트도 있어요. 어린이는 땡땡땡땡이다! 여러분의 재치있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왈왈! 내가 첫 번째로 참여한다 왈왈! 어린이는 먹보다 왈왈!
먹보?
꿈을 먹고 살기 때문이다 왈왈! 선물 꼭 줘야 해 왈왈! 많이 많이 참여해주길 바란다 왈왈!